언제 또 여기로 올 수 있을지 몰라서 왔어요. 아직 축구장은 추워요. <laughs>
귀엽다.
프로 브이로거가 될 거예요. <laughs> 셀카봉은 챙겨왔는데 아직 꺼내지 못하겠어요.
왜?
너무 부끄러워요. 대전 갈 땐 꼭 꺼내보도록 할게요.
오.
골! 우와. 역시 골 장면만 놓치는 게 그건 국룰인가 봐요. 우와. <laughs> 우와. 아, 나보다 동생이구나.
일 라운드 강릉시민축구단 서울중앙축구단
우와. 아니, 진짜 어리다. 아니, 아까 이천십 년생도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?
축구단이 이 대 영으로 앞선 가운데 전반전을 마쳤습니다.
이거 어디지? 여긴 것 같아요.
아, 여기다.
아, <laughs> 이천십 년생 실화입니까?
여기도 민규가 있.
오, 그러네. 여긴 김민규 씨다. 와.
어, 난 공.
아, 따가워.
어때요?
너 어둡게 나와서 올릴게.
사실 안에
벗어주세요. 왜? 상, 패딩까지 나와. 다 나오게 찍을게.
네.
지금 잘 나와.
제발.
어, 따뜻하다. 어, 밖에 따뜻하네.
밖에 너무 따뜻해.
밖에 너무 가, 가요.
바이. 바이.
바이. 네, 오늘 브이로그 날이거든요.
어, 저것도 찍어야겠다.
<laughs>
암, 그, 패딩까지, 패딩 선으로 찍을까? 네. 찍고 있습니다.
언니를 보내주고 난 후반전을 보러 갑니다. 아니, 골프 프로님 만났어요. <laughs> 아니, 이거 내가 안에 안 이러고 있었어. 부끄러워. 손이 다 얼었어. 얼굴도 부었다. 어제 곱창전골을 먹었거든요. 그래서인지 빵 엄청 부었다. 우와. 아직 경기
아니, 여기 옷이 숨겨져 있는데요. 아, 부끄러워서, 아, 부끄러워서 못 벗겠어요. 이 안에 나름 뭐지? 캠 어디 이쪽인가 엠블럼이? <laughs> 어디지? 나름 유니폼을 입고 왔어요. 이거 있었어요, 집에.
부끄러우니까 처음 왔잖아요. 아무튼 경기를 마저 보러 갈게요. 언니가 다시 온대요. <laughs> 되게 신기하죠? <laughs> 시민 속으로에 있어요. 오케이, 그 시민 속으로에서 만나요. <laughs> 냉.
어, 그게 더 잘 나와.
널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 이렇게 계속 볼 찍으려 했는데 언니가 와서 언니랑 떠들게요. 내가 들어서 못 들어간 건가? <laughs> 내가
경기잖아요.
안 나왔어.
안 떴어요? 빨리 올려줘야지.
안 나왔어.
세 시 삼십일 분인데. 떴나요?
떴어!
아!
짠.
아, 이기면 좋겠다. 음. 아. 우와. 대박. 완전. <laughs> 또 들어갔어. 우와. 우와, 나 진짜 대박. 이겨서 너무 좋다.
끝까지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과 시민분들께 감사드리며.
이겼어요. 사 대 영. 이겼습니다. 그래서 토너먼트니까 하나 올라가서 전남이랑 한대요. 바이바이. 아, 저.